네, 안녕하십니까, 이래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게임 무슨 게임이냐면 공포게임이죠. 옥도사변입니다. 난 뭔 게임인지 몰라. 사신이 나온다고 했나? 그냥 공포게임이라는 것만 알아요. 한번 시작했는데 지금 30분 정도 길어야 진행할 텐데 한번 시작했으니 엔딩까지 봐야 되기 때문에 이걸 좀 이후에 더 하겠지. 요즘 시간도 없는데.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옥도사변 이거 근데 많이 해서 사람들이 이미 많이 알고 있을걸. 좀 길어요? 길어야 두세 시간 나오지 않나? 안 오네. 키타? 나니? 마타 미츠케타테 시타이 토비콘자 차타 미타이. 무서워! 손나. 우와사데 키타 아래 데쇼? 키토 아래 그 빌딩에서 뛰어내리다니. 소문대로잖아. 무엇하다도? 센파가 이타로? 무코노 비르니 유레이가 데르다테? 유레이? 무슨? 어떤 여자라던데. 친구야, 빨리 가자! 출동이다! 유령이라도 보고 싶어. 저장이 안 돼! 나 뭐야, 그리고 교도관이야? 잠겨있다. 널빤지가 드러나있다. 빨리 끝내자. 아, 얘 또 이런데 찾아오면 안 되는데 또 왔나 보네. 손잡이가 부서져 있다. 잠겨있다. 잠겨있다. 잠겨있다는 걸 확연히 알 수 있게 돼. 소리가 잠겨있다. 잠겨있다. 열려있는 게 없어요, 항상. 널빤지가 드러나 있다. 차가운 공기가 흘러나온다. 여기밖에 들어갈 수가 없잖아. 풀스로다! 그리고 다시는 그의 모습을 찾을 수 없었다. 아니 미친, 시작하자마자 유령이야?
아무리 바꾸려 해도 결국 나는 나일 뿐이라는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현실에 깨닫고 말았으니까. 아파, 너무해, 괴로워, 추해, 싫어, 외로워, 솔로야! 이 게임에는 그로테스크, horror, 유혈 표현이 들어있습니다. 이 게임은 픽션입니다. 등장하는 인물, 단체, 사건은 실제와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로카쿠! 뭐 축구선수 이름이야? <laughs> 루카쿠야? 그럼 임무 내용을 설명하지. 하이! 우선 남서지구의 폐교로 향해라. 그곳에서 네가 할 일은 하나. 하이! 망자를 붙잡아라. 망자? 그래. 원래 어딘가에 낡은 빌딩에 눌러앉아있던 듯한데 피해가 발생하고 있다고 연락이 들어왔다. 얘네 고스트버스터즈인가봐. 그래서 얼마 전에 키노시타를 보냈는데 도망쳐버린 모양이다. 아, 도망쳤어? 죽은 게 아니라? 유령 아가씨가 좀 착하네. 마음씨까지 착해. 보통 그런 상황에서 애를 죽이지 않나? 참한 처자야. 지금까지 솔로인 게 이해가 안 될 정도로. 그 도망친 곳이 폐교다. 뒤치다꺼리를 하란 말씀이십니까? 뭐 그런말 말아라. 키노시타는 그 후 연락이 닿지 않는다. 만약의 사태를 대비해서 너에게 맡긴다는 거다. 어차피 키노시타 그 녀석은 우리 고스트버스터즈 4천왕 중에서 최약체에 불과하지. 최강인 너에게 이 일을 맡긴다. 그 이야기 무슨 이야기인지 알겠나? 망자가 살아있는 사람에게 손을 대는 것은 금기. 엽을 쌓으면 결국 배낭이 되지. 이 이상 제멋대로 하게 두지 말아라. 용서받지 못할 자에겐 벌을. 옥졸의 이름을 걸고서다. 진짜 교도관 같은 거였네? 하이! 다녀오겠습니다! 거지 같은 놈. 지금 나한테 등 뒤를 보이고 있지. 언젠가 그 등에다가 칼을 꽂아주겠어. 내가 그 자리에 올라갈 때까지 목 씻고 기다려라. 로카쿠. 더러운 이름. 거지 같은 이름. 끌어내려주겠어. 구축해주마. 로카쿠. 무슨 일이지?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넌 그렇게 내가 돌아올 때까지 서 있으면 되는 거야. 이 자리를 나에게 넘기기 전까지 따끈따끈하게 데워놓으라고.
아, 크리시마. 이제부터 일이야.
뭐,
그렇구나. 오늘은 손이 비었으니 무슨 일 있으면 말해줘.
고마워. 꺼져.
뭐 대단한 일은 못하겠지만 말이야. 하하.
알고 있어, 멍청아.
에헤. 잘 다녀와.
꺼져. 키리시마, 옥졸, 체력 459. 야, 근데 이거 RPG 요소가 있나봐. 체력이 459나 돼? 일을 하러 가야 해. 그렇군. 나간다! 반창고도 있는 거 봐서는 RPG 요소가 확실히 있나봐. 여긴 또 어디야? 뭐야, 여기? 뭐 하는 곳인데? 도서관이야? 아, 여기가 폐교구나. 이달의 목표. 시간을 지킨다. 책을 읽는다. 나머지는 흐려서 읽을 수 없다. 내가 글을 못 읽는 건 아니야. 복도에서 뛰진 않습니다. 책상 위에선 뜁니다. 모스크바 전통 댄스를 책상 위에서 화려하게 춥니다. 그것이 이번 달 학급 목표입니다. 그렇군. 뭐 갈 수 있는 데가 없는데? 뭐지? 복도에서 뛰면 무슨 일이 벌어지나? 어? 아, 여기 갈 수 있구나. 저자. 약간 잠깐만, 여긴 여긴 왜 아무것도 없지? 아, 청소도구함이구나. 타이어 넣어놓고 가야지. 룰루룰루 라라릴라라롤라라라. 여긴 하도 많이 들어와서 굳이 특별할 곳은 아닌데. 아, 새까만 거 봐. 아까 거기도 새까맸나? 1-1 1-1 제로 학년. 뭐 하는 곳이야? 뭐 있는 게 없네?
뭐지? 1-2. 여기엔 뭐가 있을 것이야. 틀림이 없어. 없네? 이런. 그래, 없을 거라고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어. 1-3. 아! 깜짝. 뭐야? 저장. 세이브는 생활화해야 합니다. 특히 공포게임에선 더더욱. 뭔 소리야? 옆교실인가? 아니, 저쪽에 아마 책상 부서지는 소리 아닐까? 헛! 어? 누가 있어? 설마 너 키노시타? 에? 뭐야, 너였냐? 아니, 타카미? 신키잖아. 와 있었던 건가? 마, 내 짐덩어리구나. 이 자식은 죽겠구만. 아까 난 소리는? 히라하라가 집어 던져서 그래. 나 혼자 온 게 아니구나. 애들 많이 왔네. 얘 이러면 쉽게 안 죽겠다. 하지만 다 죽고 나 혼자 남을 것 같은데? 아, 네 곡괭이를 가져가 버렸어? 안 돼. 그 곡괭이가 없으면 다이아를 캘 수가 없잖아. 미친 마인크래프트 중독자 자석. 안 쫓아갈 거야? 안 돼. 모드를 덜 넣었어. 아? 아니, 도움 안 되는 녀석 같은 이라고 거기 서서 뭐 하는 거야? 이쪽으로 가보자. 그 도망친 녀석, 곡괭이 들고 사라진 그 가도부 곡괭이 녀석 잡아야지. 없어. 하지만 화장실 문은 모두 열어놓고 갈 것이야. 뭐야 여기. 타케시! 아니, 타케시가 숨어있진 않네. 녀석 성장했군. 기쁘다. 우리의 타케시를 찾아. 타케시? 어! 타케시!
<laughs> 발로 찬 거야?
아, 어, 어. 기리시마!
뭐 하고 있는 거야? 아, 얘네들 다 거하게 약한 거 같이 생겼는데? 얘는 뭐야? 옐로우야, 옐로우? 옥졸레인저 옐로우인데?
뭐가 있었어? 쫓아가고 있었어. 놓쳐버렸지만.
왜 자고 있어? 아씨. 뭐야 저거! 메탈 슬라임이다! 마법이 통하지 않는 메탈 슬라임! 아니, 조속히 몬스터를 사역하고 있다니. 무시할 수 없는 녀석인데? 이렇게 하다가 내 승진 라이프에 걸림돌이 될 수도 있겠어. 야, 메탈 슬라임이랑 아까 걔 어디 간 거야? 여긴 뭐 어디지? 양호실인가 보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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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쳇. 럭키 이벤트는 안 일어났네. 이 앞은 밖인가? 밖에 볼 일은 없어. 그래, 빨리 메탈 슬라임 잡고 싶어. Tame 하고 싶다고, taming. 지금 메탈 슬라임 봤어? 히라 하라가 오지 않았나? 어. <laughs> 그래? 그냥 뭐 정도의 인식밖에 안 줬구나. 히라 하라 녀석. 존재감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는 녀석이야. 정말이지. 일단 그럼 왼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왼쪽으로 가자. 히라 하라? 너 이 자식 여기 있을 줄 알았어! 아! 아니? 그냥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이 소리 뭐야? 하! 하! 어? 얘가 그 통통거리는 소린가 보다. 곡괭이를 뺏겼어? 뭐 하는 거야? 타카미한테 계속 돌려줘, 제대로. 곡괭이로 두들겨 맞기 전에 좀 다져줄까?
뭐야? 어? 아. 어? 뭐야? 아니, 얘 그냥 쿡쿡 찔렀는데 죽어버렸어. 뭐야? 손바닥. 뭐지? 어, 곡괭이다. 야, 근데 애가 풍선처럼 터져버렸어. 바로 돌려주러 가자. 불안불안하다. 야! 니 곡괭이 찾았어. 가동 곡괭이. 개노답 삼형제 탐험하러 왔니? <laughs> 사과는 받아준 테 좀 맞으래. 그래, 좀 맞자. <laughs> 와! 얘네들 능력이 뛰어난걸? 산뜻해졌군. 저장. 얘들아, 너희들 안 가니? 나른해. 아니, 승진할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여기엔 두리번 두리번? 없나? 어? 뭐지? 저거 찾으면 누군가 쫓아올 필인데? 느낌이 좀 쎄하다. 북작북작. 금속 장식? 아주 깨끗한 쇠곤이네. 분명 그거라니까. 그거 위험한 거 아니야? 타쿠로, 돌아가자. 과장님 부인 있으시잖아. 어, 뭐야? 왜 그런 말을 하는 거야? 난 아무 짓도 안 했는데. 과장님이셔요? 부서진 금속 장식을 얻었다. 과장님! 수순상 과장님은 아니겠지? 교내 지도를 얻었다. 아, 교내 지도가 필요할 정도야, 이거? 이 게임? 싫은데. 뭔가 걸려있대. 부서진 금속 장식을 얻었고, 여기선 더 이상 볼 일이 없는 것 같으니까 나가자. 뭔가 걸려있대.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 어? 얘들아, 순간적으로 깜짝 놀랐네. 진짜 히라하라는 정신 연령이 메탈 슬라임하고 똑같아.
나한테는 최대의 죄악이야. 위층으로 가라고 했었지? 어? 잘 닦여있군. 저거 뭔가 또 복선으로 작용하겠지? 메탈 슬라임? 메탈 슬라임은 그냥 슬라임에서 메탈이 가미된 거겠죠? 금속 속성. 근데 드래곤 퀘스트라는 게임에서 약간 메탈 슬라임 같은 슬라임이 나와. 걔가 마법 무효화였나? 효과가? 그랬을걸요? 금속 속성 슬라임이죠. 그 회색 색깔인데 여긴 또 뭐 하는 데야? 어? 이거는! 있지? 마키는 어른이 되면 뭐가 되고 싶어? 난 케이크 가게 주인 될 거야. 지랄. 아. <laughs> 유는? 그럼 난 빵가게 주인. 그렇게 독과점을 해먹는 거야. 우리 함께 독과점 트라이앵글을 결성해보자. <laughs> 어린 놈들이 벌써부터 부서진 금속 장식을 얻었다. 저 때부터 우리 동네 독과점은 시작되었다. 어서오세요 손님. 저는 이 과학실의 주인. 어서오세요 낯선이여. 환영하오. 빵! 참고로 저거 제 꿈입니다. 독과점의 시작. 이젠 그냥 낡은 존재일 뿐이지만 저라도 괜찮으시다면 뭐든지 돕겠습니다. 뭐라고 짓거리는 거야? 한낱 해골 주제에? 네가 리치킹도 아니고 무슨 쟤한테 대체 도움을 구할 게 뭐가 있다는 거야? 어? 뭔가 걸려있군. 그곳엔 무척 난폭한 아이가 있답니다. 닥쳐! 왜 이렇게 참견쟁이야? 조용히 해달래. 난폭한 아이가 있다는데 이거 저기서 뭐가 튀어나와 빼리지? 내가 어디로 나왔지? 이과실. 저기로 왔으니까 이과실밖에 없네 여기? 위층으로 올라가 볼까? 올라가는 소리가 책상 퉁퉁 치는 것 같냐? 어? 어라? 설마? 이과실! 내 이럴 줄 알았다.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어. 야! <laughs> 3층으로 못 올라가. 어떻게 된 거야? 이걸 얘기해. 왜 얘기를 못해?
이거는 다 때려 부숴야 뭔 일이 일어나나? 위층으로 못 올라가는 것 같아. 위층으로 못 올라가는 것 같지? 아래층으로 내려가야 되겠다. 얘들아! 3층 못 올라가! 듣고 있냐? 이 거지 같은 것들이. 헛! 왼쪽! 야, 이 자식. 신경 쓰이게 만들고. 여기에 또 뭐가 있을까? 없네. 저 까만 물이 모여가지고 저 슬라임이 된 건가? 정확하게 어디를 가야 되는지 특정은 못하겠네. 뭐 하는 곳이야? 반창고. 반창고가 있는 거 봐서 내가 다칠 수도 있다. 그 얘기겠지. 흩어져 있는 금속 장식. 이걸 가져다 주면 뭐 만들어줘요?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2층 이과실에서 뭔가 해야 되는 것 같기도 한데. 아니면 이쪽 방에 뭐가 있나? 금속 장식 7개를 모으면 소원을 하나 들어준다고? 스폰은 아니죠? 삐리. 스포 삐리인데. 이게 뭐야? 여기 아무것도 없지? 아, 옥도사변 안 해봤어요? 해보지 않고 본 건 아니겠지? 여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2층에서 뭔가 결판을 지어야 되는 건가 봐. 해골 자식이랑 뭔가 단판을 지어야 되나? 여기 무슨 이벤트. 스포가 안 된다. 오케이. 다행이네. 얼마나 다행이야. 그 순수한 마음. 영원한 순수 피플로 살아갑시다. 아니, 이 이과실에서 뭔가 이거 물에 다 틀어버리면은 저 안에 있는 아이가 물 낭비하지 말라고 수도세 나온다고 뛰쳐나오지 않을까?
그 하라히라 걔 데리고 오면은 걔가 곡괭이로 저 문을 박살내주면은 애가 나오지 않을까? 계속 올라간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아, 양옆에 있었구나? <laughs> 에이씨. 아니, 구분이 안 가가지고. 있는 줄 몰랐잖아. 에이, 뻘쭘하게. 여기 왜 이렇게 길어, 복도가. 어? 뭐야? 벌써 와서는 안 될 곳에 온 것 같은데? 어? 뭐야? 아무데도 못 가. 에헤? 뭐지? 아, 돌아갈 때 좀 고역이겠는데? 아, 진짜 못 간다고? 아이씨. <laughs> 거지 같은 놈아! 위층으로 갈 수도 없고 왼쪽으로 갈 수도 없다는 얘기겠지. 오른쪽! 화장실. 여기엔 별로 흥미가 없어. 이 화장실에 흥미가 있습니다. 뭔 소리야? 여기도 메탈 슬라임이 없네. 이런 이런. 4-1. 여기 아래층이랑 구조가 좀 비슷하네. 이 타케시만 열면 돼. 4- 여기에는 어? 어? 열쇠다! 열쇠를 손에 넣었다. 대체 도대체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가정실습실이라 적혀있다. 가정실습실이란? 설명한다. 가정실습실이란 4-1 뒤쪽에 있는 교실을 말한다. 가뭄의 단비 같은 열쇠. 실습실아, 내가 간다. 가운데 이 떡하니 있는 건 뭐지? 여기도 어? 뭐 볼일 있어? 헤헤, 지가 잘난 줄 아나봐. 말 걸지 말아줬으면 하는데. 귀여운 줄 아나? 아니, 말 걸지 말라고. <laughs> 지가 귀여운 줄 아나봐. 무슨 말을 걸어. 그냥 얘기하는 건데. 아니, 여기 화장실이라고. <laughs> 아, 진짜 시간 아까워. 전 뭘 한 걸까요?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그게 아니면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일까요? 그래서 더 격렬하게 아무것도 안 하겠지. 부서진 금속 장식을 손에 넣었다.
이 금속 장식 다 같은 물건의 일부인가? 하지만 대체 뭐야?
정말 왜 없는 거야? 어디에?
네가 망자인가? 옥졸을 맞는 것을 환영하오, 낯선 망자여. 에이요! 요새는 빨리 쫓아가야 된다는 거 그런 거 아니지? 어디로 갔어? 어? 타니자키? 또 신캐야. 아, 얘 그건가? 가도곡갱인가? 망자가 있었는데 도망갔어. 이쪽으로 오지 않았나? 얘가 레드네? 또 찾아다닐 수밖에 없나? 그래, 알았다. 쟤 무슨 워커 신고 있어? 발바닥에 찡이 박혔나? 걷는 소리가 뭐 쿠키 씹는 소리였어? 자, 옥도사변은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